안녕하세요. 지식생태학자 유영만 교수입니다. 목표에 목숨 걸고 도전하다가 목숨이 끊어집니다. 현대인들이 왜 불행하냐면요, 너무나 목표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이야기는 목표가 불필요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사람이 너무 목표를 우리가 도달해야 될 가장 이상적인 궁극적 목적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하면 뭔가 모든 걸 이룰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침내 목적지에 도달했는데 우리는 여전히 불행하지 않습니까? 또 다른 목표가 주어지고 그 목표를 향해서 또 달려가고 달리고 달리다가 결국은 목표 달성하다가 목숨이 끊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면 행복해야 되는데 목표를 달성하는 순간 또 다른 목표가 주어지고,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다가 사람은 목표를 달성하는 수많은 그 간이역에서, 그리고 목적지로 가는 수많은 간이역에서 행복함을 느끼고, 그죠? 오감으로 이렇게 만족하고 감각적으로 우리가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이런 경험이 많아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 목적지를 향해서 일직선으로 직선주로를 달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속도가 인간의 행복을 앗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부산까지 목적지로 가는데 수많은 간이역이 있습니다. 시속 삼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로 달려가니까 간이역을 수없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사실 간이역에 행복이 널려 있는데 우리는 그 간이역을 너무 빨리 지나가는 관계로, 그리고 목적지에 가면 모든 결과물들이 성취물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부산에 가면 또 부산하게 움직이다가 <laughs> 또 올라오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산물 중심, 결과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과를 달성하고 산물을 우리가 달성, 만들어내면 뭔가 성취해야 되는데 사실은 결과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마주치는 마주침이 있지 않습니까? 우연한 부산물, 산물보다 부산물이 더 의미심장하게 우리한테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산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거기까지 가는 수많은 간이역에서 우리가 마주칠 수 있는 우연히 만나는 부산물들에 대한 유의미함을 우리는 미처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천칠 년도에 교통사고가 한번 났었죠. 그래서 제가 전속력으로 달려가다가 잠깐 중앙분리대를 졸면서 들이받고 제가 제 차가 폐차되는 대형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저도 앞만 보고 직선주로로 달려갔죠. 그러다가 인생이 직선이 아니라 곡선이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두 달 후에 퇴원해서 교회 다니시는 분을 유심히 관찰했더니 이분들이 주행 속도에 따라서 찬송가가 다르더라고요. 육십 킬로미터일 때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팔십 킬로미터일 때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백 킬로미터가 되니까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예, 백이십 킬로미터가 되니까 주여 나 이제 갑니다. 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인생, 삶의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 속도가 빨라지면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는 각도가 좁아지니까, 즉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줄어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삶의 속도를 줄여야 인생을 다르게 볼 수 있는 가능성의 가지수를 더 많이 만나게 되고, 우리는 거기서 이전과 다른 행복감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노벨 문학상을 탄 쉼보르스카가 이런 시를 쓰지 않았습니까? 두 번은 없다. 예? 오늘과 똑같이 반복되는 내일도, 또는 어제와 똑같이 반복되는 오늘도 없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는 모든 순간순간이 정말 결정적인 순간인 거고, 그 순간이 영원히 반복할 수 없는 소중한 순간이고 의미와 보람과 가치가 살아가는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순간들을 모두 무시하고 결과를 향해서, 목적지를 향해서 전속력으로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쉼보르스카의 두 번은 없다라는 시에서 삶의 속도보다 삶의 밀도가 중요하다, 이런 거를 알게 됐습니다. 밀도는 여러분들이 모든 삶, 매 순간순간 느끼는 삶의 충만감을 밀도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삶은, 행복감은 속도감에서 오지 않고 밀도감에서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삶의 속도를 늘리고 능률과 효율과 목표라는 이런 복음 때문에 우리의 삶이 불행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나도 여전히 목표에 대한 목숨을 걸고 속도에 대해서 전속력으로 달려가고, 이렇다 보니까 우리의 가능성들은 점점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행복감을 맛볼 수 있는 가능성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 부부가 있었는데요. 이 부부가 강남에다가 오십 평짜리 아파트를 마련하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정말 갖은 고생과 노력 끝에 오십 평짜리 아파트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도 테라스 카페처럼 꾸미고 커피 머신도 설치하고 극장 오디오 시스템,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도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소위 물질적으로 갖출 건 다 갖췄는데, 남편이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집에다가 서류봉투를 놓고 온 게 생각이 나서 집에 가봤는데 놀라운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집에서 일하는 아주머니께서 오디오를 쫙 틀어놓고 커피 한 잔 빼가지고 집에 있는 모든 시설을 베란다 테라스 카페에 앉아가지고 그 집안에 있는 모든 물질적 시설을 일하는 아주머니께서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부는 그걸 즐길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목표가 또 생겼습니다. 아파트를 다섯 평 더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전속력으로 또 달려갑니다.
아침 먹을 시간도 없습니다. 그래서 슈퍼에 가면 설레임이라는 아이스크림처럼 아침 먹을 시간이 없는 직장인들을 위해서 설레임이라는 짜먹는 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부도 아침 먹을 시간이 없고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전속력으로 달려가다가 그 짜먹는 죽으로 운전하면서 빨간불 켜있을 때 빨리 짜먹고 파란불 켜있을 때 좀 짜먹다가 신호등을 잘못 봐가지고 그 부부가 신호등을 들이받고 죽었습니다. 안타깝게. 그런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그 두 부부가 죽었기 때문에 그 물질적으로 갖췄던 오십 평짜리 넘는 그 아파트는 누가 차지했냐면 그 집에서 일하는 아주머니께서 차지했다는 <laughs> 설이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앞만 보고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것일까요? 달려가는 속도 속에서 행복이 오지 않고 속도감이 아니라 밀도감에서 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목표도 중요하지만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만나는, 우연히 만나는 마주침, 부산물, 그래서 있는 우연한 깨달음, 이런 것들이 우리 행복을, 어, 더 만끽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굉장히 중요한 소재들인데, 그런 것들을 싹 무시하고 우리는 오로지 결과, 오로지 목표, 이걸 향해서 너무나 빨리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지는 비결 중에 하나는 물건을 사지 말고 저는 경험을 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 명품을 사고 싶은 욕망은 늘 꿈틀거립니다. 뭐 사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물건을 샀을 때 욕망을 그 순간 충족시켜 줄 수 있지만 며칠이 지나면 또 다른 욕망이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천십이 년도에 사하라 사막이라는 마라톤 경험을 샀습니다. 제가 인생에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키워드 중에 도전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즉, 도전이라는 키워드와 상응하는 경험을 삽니다. 사하라 사막 마라톤 도전, 그죠? 킬리만자로 이천십오 년도에 킬리만자로 도전, 그 다음에 제주도 백 킬로미터 마라톤 도전, 이런 도전하는 체험을 사면, 즉 사하라 사막 마라톤은 약 칠백만 원 듭니다. <laughs> 그럼 칠백만 원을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투자한 결과 지금 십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하라 사막에서 맞이했던 내 온몸이 느꼈던 그 전율하는 그 감각적 각성이나 깨달음과 오감을 만족시키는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하라 사막의 일몰과 일출, 사십 도가 넘는 그 어마어마한 폭염 속에서 오로지 그 광활한 사막에서 나 혼자 사하라 사막 모래 위에서 이 달리는 나의 신체성, 이런 것들을 어떤 돈으로도 매개 저 대체할 수 없는, 즉 나의 핵심 가치 도전에 상응하는 경험을 산 것이죠. 그럼 그 경험을 샀을 때 그 순간만이 아니라 여전히 지금까지도 사하라 사막에서 제가 마라톤을 뛰면서 엄청나게 깨닫고 보고 느꼈던 그런 감각적 각성들이 여전히 살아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물건을 사지 말고 경험을 살 때 사람은 더 행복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것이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 너무 목표 중심으로 살지 말 것, 목표가 불필요하다는 게 아니라 목표가 필요하지만 그 목표 달성을 또 다른 의미 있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정과 수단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디딤돌로. 그래서 오늘 목표 달성했으면 그 목표를 더 의미심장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어떤 도약의 받침대로 생각하면, 그러면 모든 순간 목표 달성하는 것은 결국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 거기서 새롭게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말에 끄트머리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목표 달성 일, 사분기에 달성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거기서 다시 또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끝에 머리, 시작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끝은 또 시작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무 삶의 속도 속에서 우리가 질주하다가, 속도를 매개로 질주하다가 우리는 질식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속도보다 삶의 각도, 더 소중한 삶의 밀도, 모든 순간을 여러분 삶의 밀도감을 높여가지고 매 순간순간 어떻게 하면 내가 가장 행복하고 재밌게 지낼 것인지, 이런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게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물건을 사지 말고 아끼고 저축했다가 경험을 사세요. 그 경험을 사는 순간, 그리고 샀던 경험을 실제로 경험하는 순간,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절정의 어떤 충만감, 성취감을 맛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 지식생태학자 유영만이었습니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제 유튜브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